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얼마 전 영상에서 이제 방충망을 전반적으로 점검하면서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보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영상에서 물구멍 방충망이라는 제품도 간단하게 언급을 드렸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너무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넘어가기도 했고, 이 물구멍 방충망 사용하실 때 뭐 알아두면 좋은 팁이나 주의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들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물구멍 방충망 제품도 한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물구멍 방충망 붙일 때 알아두시면 좋은 간단한 팁부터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샤시 문틀 지금 보고 계신데 이 하이 샤시 방충망이 있고요. 방충망 아래쪽에 물구멍이 하나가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물구멍이 하나가 있죠. 자, 여러분들이 물구멍 방충망 붙이실 때 일단 이렇게 방충망을 열고 이렇게 밖에서 물구멍을 잘 막아줄 수 있게 붙여주시는, 네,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해주실 텐데, 많은 분들이 아, 이 밖에도 붙였으니까 이 안쪽에도 물구멍이 있으니까 여기에도 붙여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안쪽에도 물구멍 방충망을 붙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물구멍 방충망 붙이실 때 굳이 안쪽에 있는 물구멍까지 이 방충망을 붙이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 창문을 사용할 때 자, 이렇게 방충망을 닫아두면은 이쪽 구멍을 통해서 모기가 들어오게 되겠죠. 이쪽 물구멍만 물구멍 방충망으로 제대로 커버를 해주시면은 이 안쪽은 물구멍 방충망을 붙이든 안 붙이든 상관이 없기 때문에 굳이 이 안쪽에 있는 레일에는 물구멍 방충망을 붙이실 필요가 없습니다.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창문의 각 파트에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창문의 레일 아래쪽에 있는 물구멍만 물구멍 방충망을 붙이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방금 전에는 이제 방충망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창문이었기 때문에 방충망이 있는 레일에다가 물구멍 방충망을 붙여줬었는데, 자, 반대로 방충망 말고 자, 이 옆쪽 창문, 자, 이 옆쪽 창문의 경우에도 이중창이라서 이 안쪽에도 창문이 있고 바깥쪽에도 창문이 있거든요. 이 안쪽 레일은 무시하시고 이 바깥쪽 창문이 있는 레일 아래쪽에 있는 물구멍만 막아주시면 되는 겁니다. 네, 다음으로는 이제 물구멍 방충망을 이미 붙여둔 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. 비가 올 때 이제 창틀 쪽으로 들이치는 빗물이 이제 물구멍을 통해서 바깥으로 배출이 되는데요. 물구멍 방충망을 붙여두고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창틀에 쌓여있는 뭐 먼지나 이물질 같은 것들이 흘러나가는 빗물을 따라서 물구멍 주위에 쌓이면서 이 물구멍을 막을 수도 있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물이 제대로 빠지지 않아서 뭐 창틀에 물이 고인다거나 비가 진짜로 많이 오는 경우에 이제 고인 물이 실내로도 흘러서 넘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물구멍 방충망을 붙여두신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물구멍 주변의 상태, 이물질이나 먼지가 얼마나 쌓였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물구멍 방충망 제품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방금 전에 이제 물구멍 방충망의 상태가 안 좋으면은 기존 방충망 제거하고 청소 한번 싹 하시고 그리고 물구멍 방충망을 새 걸로 붙여주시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물구멍 방충망을 교체할 때마다 매번 새 제품을 구매해야 되니까 뭐 귀찮기도 하고 돈이 아깝기도 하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재사용 가능한 플라스틱 재질의 물구멍 방충망을 추천드립니다. 플라스틱 물구멍 방충망 제품은 장난감을 조립하는 것처럼 조립했다 뺐다 할 수가 있어서 부서지지만 않는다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. 다만 조립되는 부속의 폭 자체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물구멍 자체의 폭이 이 센티미터가 되지 않는다면은 설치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꼭 참고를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이 물구멍 방충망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해봤는데요. 혹시 아직도 물구멍 방충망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미 물구멍 방충망을 붙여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장마철이 오기 전에 물구멍 방충망의 상태를 한 번씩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